혜윤이네 학교 학생들이 방학 동안 배우고 싶은 분야와 배우고 싶은 악기의 종류를 조사하여 나타낸 그래프이다. 혜윤이 학교 학생이 모두 이백팔십 명일 때 방학 동안 관악기를 배우고 싶은 학생은 몇 명인지 그 과정을 쓰고 답을 보시죠. 방학 동안 배우고 싶은 분야는 이렇게 됩니다. 이 중에서 악기는 사십 퍼센트야. 자, 전체 학생 수는 이백팔십 명입니다. 그 중에서 사십 퍼센트가 악기를 배우고 싶다고 했어요. 이백팔십의 사십 퍼센트 이래 하면은 어 사십팔에 삼십이, 사십팔, 백십이 명이네. 그지? 관악기, 악기를 배우고 싶은 사람은 백십이 명 중에서 어떻게 한다고? 또 여기서 이십오 퍼센트를 또 곱하는 거지. 백분의 이십오. 약분하면 사분의 일. 똑같지? 이렇게. 그러면은 얼마야? 이십팔 명? 맞지? 이런 식으로다가. 어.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된 거야. 이게 이백팔십 명의 백분의 사십, 악기 사십 퍼센트, 또 어, 백분의 이십오, 이렇게 해서 이십팔 명. 어, 두 번 계산, 한 번에 이렇게 할 수도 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자, 이거 저기 그 성준이가 읽어줄래?
네.
이것만. 음.
어, 다음은 음식물 쓰레기에 대한 신문기사의 일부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하루 평균 발생하는 생활 폐기물 양이 오만 톤이라면 가정 또는 소형 음식점에서 버려지는 음식물 쓰레기의 양은 몇 톤입니까?
오만 톤 중에서 어, 가정 또는 소형 음식점, 가정 또는 소형 음식물 쓰레기를 모아야 되는데 생활 폐기물 중에서 음식물은 삼십 퍼센트지. 오만 중에서 삼십 퍼센트. 얼마야, 성진아?
어, 오만 중에서 삼십 퍼센트는 만 오천 톤.
만 오천 톤이지. 이거에서 몇 퍼센트, 이게 지금, 지금 각도로 표현됐는데 이백오십이 도라고 돼 있지? 그 전체 각은 삼백육십이. 전체 각은 삼백육십이지? 이거에 몇 분의 몇?
어, 삼백육십 분의 이백오십이.
이건 백분율이 아니야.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백분율을, 백분율은 백을 기준으로 하지만 지금 이거는 삼백육십을 기준으로 합니다.
네.
이해됐습니까?
네.
네. 오케이. 이걸 계산하면 답이야. 성재 이해했어?
네.
뭐, 이걸 계산을 선생님이 조금 도와줄게. 그러면은 <clears throat> 어, 천오백이 삼십육의 배수, 아, 아니, 있지, 아니. 십이로, 시작해. 십이로 나눠볼게. 십이로 나누면은, 십이로 약분해볼게. 그러면은, 요거 십이로 약분하면 백이십오가 되고, 요거는 삼이 돼. 자, 이백오십이를 삼으로 나눌게. 삼, 팔에 이십사. 삼, 사, 십이. 약분해서 팔십사. 그러면 백이십오. 이렇게. 계산이 뭐, 이렇게. 그래가지고 서연이 계산하는 걸 참고하면 만 오백 톤? 어, 이렇게 나오네. 어. 자, 성진아.
네.
생활 폐기물 중에서 음식물 차지하는 비중. 그래서 어, 만 오천 톤이 나왔고, 그 중에서 가정 또는 소형 음식물은 분모를 삼백육십으로 해서 이백오십, 이렇게. 이렇게. 음. 자, 정리됐습니까? 성진아, 다른 거 틀린 건 없어?
어, 뭐 다른 거는 없어요.
어? 삼 번 읽어보자. 삼 번 서연이가 읽어줘.
대륙별 인구를 백만의 단위에서 반올림하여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아시아 대륙과 유럽 대륙의 인구의 합은 적어도 백 명입니다.
아, 이게 중요한 게 말이야, 얘들아. 이게 반올림 된 거지. 그래서 이거 반올림 된 거니까는 어, 더하기 전에, 더하기 전에 여기에서 범위를 찾아야 돼. 아시아는 사십, 사십이억, 사십이억, 사십이억 사천만이지. 이게 반올림 되기 전은 사십이억 삼천오백만에서 사십이억 사천오백만 여기까지 범위가 이렇게. 그 다음에 유럽은 유럽은 팔억, 팔억 뭐니? 유럽은 팔억 어, 삼천만이지. 저는 팔억 이천오백만에서 팔억 삼천오백만이지. 그래서 여기 최소니까 적어도 몇 명이니까 적어도 적어도 이거 이거 더하면 되겠지? 가장 적을 때, 응? 적을 때를 더하면은 이거랑 이거랑 더하면 되겠지? 그래서 어 이게 반올림 된 거기 때문에 반올림 전에 범위를 찾아주는 거야, 우선. 응? 그리고 더해. 더하면은 오십억 육천만이지? 오케이, 잘했지. 그 다음에 다른 것도
다시.
오 번. 성경 오 번 읽어줘.
삼백 명의 학생들에게 중간고사 시험 문제의 난이도를 조사해 나타낸 것이 띠그래프입니다. 어려운 편이다라고 답한 사람이 절반이 적당하다라고 고쳐 답한다면 적당하다라고 답한 사람은 모두 몇 명이 됩니까?
어려운 편이다의 절반이야. 어려운 편이 사 퍼센트인데 칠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적당하다고 넘어갑니다. 칠 퍼센트 더하면 몇 퍼센트예요? 적당하다로 칠 퍼센트, 아니, 이제 요거 십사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이쪽으로 더해주면 적당하다가 몇 퍼센트예요?
사십오.
그렇지. 그걸 따로 하지 말고 같이 하자는 얘기야. 사십오 퍼센트. 그렇지. 그것도 맞, 그것도 맞는데 조금 쉬운 계산을 보여주면 한꺼번에 사십오 퍼센트로 하면 되겠죠? 삼백 명의 사십. 보시죠. 아이고, 우리 친구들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선생님이 너무 수월하게 어,